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스 로마 신화에 보면 어, 고리, 고르디우스의 매듭이라는 게 나옵니다. 고르디우스의 매듭은 무엇이냐면 어, 팔백 년경에 팔백 년경에 어, 고대 프루기아에 고르디우스라는 왕이 살고 있었는데 어, 신탁을 내립니다. 자신의 마차와 제우스 신전을 아주 꽁꽁 묶어요. 꽁꽁 묶어요. 그래서 아주 복잡한 매듭을 묶습니다. 그리고 이 매듭을 푸는 자가 아시아의 왕이 될 것이다. 이제 그런 신화가 이제 내려와요. 아, 그런데 실제로 알렉산더 대왕이 수백 년 동안 풀지를 못했는데, 수백 년 동안 풀지를 못했는데 알렉산더 대왕이 아, 그 지역을 지나가다가 고르디우스의 매듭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가보니까 실제로 몇백 년 동안 그 마차가 신전에 묶여서 풀려지지 않는 아, 그런 걸 봐요. 그래서 한번 풀어보려고 어, 열심히 풀다가 도저히 안 풀려서 어떻게 했을까요? 그 매듭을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렸어요. 아, 그리고 실제로 알렉산더 대왕이 아시아, 인도까지 아, 알렉산더 대왕이 이제 정복을 하죠. 고르디우스의 매듭이라는 것은 풀기 어려운 복잡한 문제 뭐 이런 의미가 있기도 하고요. 아니면 발상의 전환, 이걸 풀려고 하면 안 풀리고 그냥 너무 복잡한 그냥 잘라야 된다, 이런 의미가 있기도 합니다. 아, 그런데 이 고르디우스의 매듭 가운데 숨겨져 있는 생각이 있는데 무엇이냐면 새로운 왕이 나타나서 새 시대를 열 것을 기대하는 마음이에요. 아, 그러니까 아시아에 여러 많은 지역이 있는데 이 아시아의 여러 지역을 좀 다스릴 만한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이 복잡한 문제도 매듭도 풀 수 있는 지혜를 가진 사람이다. 그런 사람이 나타났으면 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런 비슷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새로운 삶을 좀 살기 원하는 마음, 좀 새 시대가 열렸으면 하는 그런 마음. 얼마 전에 이제 국회의원 선거 할 때 선거하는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아, 좀 이번에 세워진 국회의원들이 좀, 좀 뭔가 새로운 물결을, 새로운 시대를 좀 열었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마음들이 이제 국민들의 마음에 다 있는 거예요. 각자가 그런 사람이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투표를 했지만 마음은 다 동일해요. 예수님 예루살렘으로 올라오실 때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 들고 호산나 호산나 맞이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그 마음이에요. 좀 새 시대가 열렸으면 좋겠다. 로마의 압제를 벗어나서 정말 살만한 세상을 만들 만한 메시아 왕이 이분이신가 하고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예수님을 환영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을 믿어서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어 영원한 생명으로 하는 그 마음도 비슷한 마음이에요. 우리가 이 시대의 삶을 눈물, 눈물 골짜기를 더듬으면서 살아가는 듯한 이 세상의 삶이 맞춰지면 이제 천국으로, 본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래서 영원한 생명, 요한계시록 말씀을 보면 우리가 죽음이라는 것은 참 두렵기도 하지만 그런 영원한 생명을 자꾸 묵상하고 사모하면 그런 어려움들을 우리가 준비하고 이겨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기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런 새로운 삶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읽은 말씀, 잘 아는 말씀인데요. 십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가끔씩 그런 질문을 하기도 하고 받기도 하고, 또 텔레비전을 보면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아, 어떤 얘기면 이런 거죠. 스무 살로 돌아가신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스무 살로 돌아가고 싶으십니까? 안 돌아가고 싶으십니까? 뭐 그런 얘기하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 스무 살로 만약에 돌아갈 수 있다면 돌아가고 싶으세요? 안 돌아가고 싶으세요? 네, 안 돌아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 돌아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 아, 그런데 스무 살로 돌아간다는 것은 뭐냐면 지금 좀 아쉽고 후회되는 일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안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있, 있지만 그래도 아, 내가 스무 살로 가면 내가 뭐 예를 들면 여러 나라를, 요새는 뭐 여러 나라 여행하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아, 저런 나라들도 좀 여행하고, 아, 나의 꿈을 위해서 뭔가를 좀 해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좀 뭐 악기를 배우거나 아니면 뭔가를 좀 뭐 외국어를 배우거나 그런 뭔가 자신의 이십 대를 생각해 보면서 좀 아쉬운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예요. 돌아가고 싶지 않아도 그런 마음은 있죠. 어떤 경우에는 더 위험한 질문을 하기도 합니다. 다시 태어난다고 하면 지금의 아내와 남편과 다시 결혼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다시 결혼 절대로 물어보지 마세요. 여러분, 당신 나랑 다시, 다시 결혼할 거야? 이렇게 물어보지 마세요. 답은 정해져 있어요. 그렇지. <laughs> 이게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런 질문을 물어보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지나간 시대에 대한 후회가 있어요. 후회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후회가 다 있죠. 아쉬움이 있어요. 아쉬움도 있고 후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무언가 아, 과거로 돌아갔으면 하는 마음도 있고, 조금 더 이 문제가 심각해지면 내 삶이 왜 이렇게 복잡해졌을까? 내 삶이 정말 복잡해져서 풀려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어, 고르디우스의 매듭 같은 내 삶 어떻게 하지? 그런 답답함과 막막함 가운데 살아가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스무 살로 돌아가면 난 뭘 할까? 여행을 할까? 공부를 할까? 그런 사람 중에요, 스무 살로 돌아가면 내가 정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해보고 싶다, 이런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참 아쉬운 부분인데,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신다면 여러분 뭐 하시겠어요? 땅 사놔야지, 집 사놔야지, 주식 그거 투자해야지, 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아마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그런 일이 일어날 수는 없지만 정말로 우리가 스무 살로 돌아가서 내가 아쉽고 후회되었던 그 일을 진짜 할 수 있다면, 그러면 나의 삶은 더 행복해질까요? 행복해질까요? 지금 배우자를 바라보면서 아유, 이 사람 때문에 정말 못 살겠어, 내가 정말 다시 태어나면 다시는 이 사람하고 안 살아. 만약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어떤 한 사람이 정말 이상형을 만나서 결혼한다면 그 사람은 행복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게 어떻게 보장이 되어 있냐는 거예요. 만약에 이십 년 전으로 들어가서 땅을 사고 집을 사고 주식을 사서 내가 정말 큰 부자가 되면 그러면 더 행복하겠냐는 거예요. 보장되어 있지는 않다는 거죠. 우리가 아쉬운 부분들을 다시 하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그렇다고 그것이 뭔가 우리의 삶의 행복을, 새로운 인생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생각을 했어요? 이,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우리를 구원할 지도자만 있으면, 메시아만 오시면 우리가 이제 제대로 새 시대를 살아갈 텐데, 여러분, 만약에 이건 가정이지만 예수님께서 그 백성들의 마음을 알고 그 백성들의 입맛에 맞게, 그래, 너희들이 요구하는 정치적인 지도자, 이스라엘을 로마로부터 구원할 지도자가 내가 되어줄게 라고 해서 그들이 원하는 왕이 만약에 되셨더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족하지 못했을 거예요.
이스라엘 만족하지 못했을까요? 잠깐 만족할 수 있었을지는 모르지만, 왜냐하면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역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왕을 주십시오. 우리에게 왕을 주십시오. 아니, 보이지 않는 하나님 왕 말고 눈에 보이는 왕 주십시오. 왕을 구하잖아요. 사울이 왕이 되잖아요. 다윗이 왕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이 행복해졌나요? 이스라엘 행복해지지 않았죠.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남북 왕국으로 갈라져 버렸죠. 갈라져 버렸어요. 아니, 그토록 왕만 있으면 우리가, 우리가 이렇게 비참하게 사는 거는 왕 때문이야. 왕이 없어서야. 제대로 된 지도자가 없어서야 라고 생각했는데, 제대로 된 지도자가 세워졌으면 정말 행복해야 되잖아요. 백성들의 마음이 문제인 거예요. 백성들의 마음이 타락하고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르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지도자만 세워지면 잘 살 거라고 생각하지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가기만 하면 우리는 정말 이제는 후회될 만한 삶을 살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했지만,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 살았나요? 아니요. 그 뒤로 더 분열하고 성전을 세우다가 말고 바벨론 포로기에서 돌아오고 나서 중세 암흑기 같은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시기가 된 거예요. 포로에서 돌아오기만 하면, 돌아오기만 하면, 우리가 해방되기만 하면 그게 안 되잖아요. 백성들의 마음이 문제인 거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무언가를 탓합니다. 탓해요. 심리학에서 좌뇌의 강박이라는 게 있어요. 좌뇌. 좌뇌는 좀 이성적인 역할을 하죠. 우뇌는 좀 감성적인 부분들을 아, 이 컨트롤하고 있죠. 좌뇌의 강박. 무슨 잘못을 하고 죄를 지으면 어떻게든 이유를 만들고 그 책임을 질 대상을 만들어야 마음이 좀 편한 거예요. 이게 좌뇌의 강박이라는 거예요. 탓하는 거죠. 뭐가 잘못이 생겼어요. 아, 이거 부모 탓이야. 아, 이거 환경 탓이야. 친구 탓이야. 상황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렇게 미워하는 게 이해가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미워할 필요는 없거든요. 왜 그렇게 미워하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뭔가 탓할 대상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마리아 사람을 탓함으로 자신들에게 있는 어떤 잘못과 이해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의 조금 심리적인 안정을 누리기를 원하는 거죠. 갈릴리 사람들, 시골 사람들 그렇게 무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얼마나 무시했는지 아세요? 갈릴리 사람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다고. 주변에 있는 나라들을 얼마나 경멸했습니까?
그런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도시가 예루살렘이에요. 여러분, 예루살렘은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곳이 예루살렘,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인데요, 그렇게 누구를 탓하고 경멸하고 무시한 사람들만 가득한 곳이 예루살렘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오늘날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택하셔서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시고 말씀을 주신 민족이 맞나? 이런 생각이 가끔씩 들 때가 있잖아요. 저게 정말 이스라엘이 맞나? 이스라엘이 맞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누구를 자꾸 탓하는 거죠. 얼마나 예루살렘에 가시기 싫었으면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하루라도 머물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오 킬로미터 떨어진 베다니에서 주무셨죠. 베다니에서 주무시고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우리가 얘기합니다. 이거 국회의원 탓이야, 대통령 탓이야, 정치인 탓이야. 우리가 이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요, 우리가 예루살렘 사람 되는 거예요. 똑같이 예루살렘 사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요, 자꾸 누군가를 탓할 사람이나 환경이나 이유를 만들어요. 그래야 우리의 마음이 좀 편해지기 때문에. 편해지기 때문에. 여러분, 제일 문제는 누구죠? 제일 문제는 누구예요? 내가 제일 문제인 거예요. 내가 제일 문제. 내가 제일 문제. 내가 제일 문제라는 것을 잘 깨달아 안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사도 바울이죠. 사도 바울. 내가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사람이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사람이다. 누구 탓, 누구 탓, 환경 탓, 저 사람들 탓 하지 않고, 아, 이게 다 내 탓이구나, 내 탓이구나, 내 잘못이구나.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도 어쩔 수 없이 누구 탓하는 모습들이 발견되어질 거예요. 그럴 때마다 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저 사람들 탓할 일이 아니다. 탓할 일이 아니다. 남편 탓, 아내 탓, 부모 탓, 자녀 탓, 누구 친척 탓, 이웃 탓, 교회 안에서는 목사님 탓, 장로님 탓, 권사님 탓, 저 사람 탓. 내가 돈만 있었어도, 내가 공부만 했었어도, 나한테 조금이라도 환경만 좋았어도, 여러분, 탓할 사람이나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내 탓입니다 하고 생각해야 정말 새 시대가 열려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십칠 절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새로운 시대는, 새로운 사람은 어떻게 시작되어지는 것이냐면 지도자가 새로워져서 환경이 좋아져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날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시대가 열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저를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볼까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만 내 인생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나라가 새로운 시대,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는 놀라운 은혜 시대가 오게 됨을 기억하고, 누구를 탓하는 우리의 잘못된 습관을 버리고 내 탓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금호중앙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일입니다. 새로운 삶이 시작됐어요. 그러면 새로운 삶을 이제 살아내야죠. 결혼을 했어요. 결혼이 끝이 아니라 이제 결혼한 삶을 살아내는 것이죠. 원하던 대학에 입학을 했어요. 와, 나 이제 이런 정말 내가 가고 싶은 대학에 대학생이 됐어. 땡땡 대학교 대학생이야 나는.
그럼 그 대학 생활을 이제 해야 되는 거예요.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났어요. 그럼 이제 거듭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고린도후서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하나님과 화목한 삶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십팔 절에 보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여기 자기와라고 되는데 여기 자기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십구 절에 보면 세상과 하나님을 화목하게 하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얼마나 멋진 사명이면서도 얼마나 어깨가 무거운 사명입니까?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대요. 그 우리에게 부탁하신 말씀을 우리가 잘 지키면 하나님과 세상을 화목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십 절 말씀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죠. 제발 너희에게 간청한다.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해라. 화목하다라는 말이 몇 번이나 반복되어지는지 몰라요. 여러분, 화목하다라는 건 뭡니까? 잘 지내는 것이죠. 잘 사는 거예요. 아, 잘 살아라. 하나님과 잘 살아라. 아, 결혼하면 잘 살아라 하잖아요. 학교에 들어가면 너 친구들하고 잘 지내 얘기하는 것처럼, 자, 이제 새로운 삶을 살았어요. 우리에게 주어진 새로운 삶의 미션은 뭐냐면 하나님과 잘 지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과 잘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잘 지내죠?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잘 지내요? 여러분 잘 아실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하나님과 잘 지낼 수 있죠? 제가 수요일 날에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면 돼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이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아닙니까? 이게 아니라 하나님 뭐 좋아하세요? 하나님 뭐 기뻐하세요? 제가 하나님 좋아하시는 일을 하고 싶어요. 아, 지혜로운 자녀들은요, 부모님이 좋아하는 일을 하죠. 미련한 자녀는 부모님이 좋아하지 않는 일을 골라서 하죠. 그래서 청개구리라고 그러잖아요. 예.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여러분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하나님 가, 뭘 가장 좋아하실까요? 하나님 가장 좋아하시는 거. 예. 여러분 대답할 때까지 제가 안 할 거예요. 예. <laughs> 여러분 하나님 뭐 가장 좋아하신다고 성경에서 얘기하세요? 아, 예배 드리는 거 좋아한다고 하시잖아요. 예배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창조하셨다고 하는데 예배 드리는 거, 오늘도 그렇게 찬양했는데 그렇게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찬양하며, 제가 이제 제가 뒤통수에도 눈이 있는 거 여러분 모르시죠? 앞에 앉으면 여러분 아무도 모르지만 오늘 제가 뒤통수로 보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찬양할 때 다 은혜 충만하게 찬양하시는 것 같았어요. 맞나요, 여러분? <laughs> 예, 은혜 충만하게. 근데 어떤 때 보면요, 아무런 감동도 없이 무표정하게 그냥 가사만 이렇게 하는 찬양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예. 여러분, 찬양을 한 곡을 불러도 그 마음을 담아서, 찬양은요 목소리로만 찬양하는 게 아니고 얼굴 표정으로도 찬양하는 거예요. 아가페 호산나 찬양대 보면서 은혜 받는 것은요, 찬양을 잘 은혜롭게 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이 찬양하는 분 한 분 한 분이 얼마나 천사처럼 이쁘고 아름다운지요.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찬양팀이 앞에서 찬양하는데, 우리 목사님하고 찬양하는데 찬양팀 얼굴만 봐도 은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신다고 말씀하시잖아요. 예배 드려라. 예배 드리는 거 제일 좋다. 예배 드리는 거 제일 좋다. 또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거 뭐 있죠, 여러분? 하나님 좋아하시는 거? 예배보다 더 좋아한다고 말씀하시는 적이 있었는데, 순종, 순종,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순종하는 것, 하나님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 좋아하시는 거 뭐 있죠? 제가 안 한다고 그러고 제가 다 얘기하네요. 안 해야 되는데. 나를 사랑하는 자는 곧 내가 너희에게 준 말씀을 사랑하는 자니. 하나님 저 사랑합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세요? 그래, 사랑해? 그럼 말씀 읽어. 나 사랑하는 사람은 말씀 사랑하는 사람이야. 작년보다 올해 성경 통독의 열기가 조금 아직 아직 이렇게 안 되는 건지 식어진 건지 모르겠어요. 예. 더 열심히, 여러분 막 성경 열심히 읽고 있으시죠? 열심히 읽으세요. 누구 위한 거예요, 여러분? 나 위한 거죠. 나 위한 거예요. 이렇게 같이 읽자고 할 때, 같이 읽자고 할 때 혼자서 읽으면 어려워요. 마라톤도 혼자서 뛰는 건 못 뛰어요. 같이 뛰니까 뛰는 거잖아요. 막 뛸 때 같이 읽고 같이 읽고. 그러니까 부서에서도 읽고 구역에서도 읽고 가정에서도 읽고 가정에서도 읽어야. 가정에 저도 제 아내랑 같이 읽는데 아내가 오늘 쏙 같이 읽었어요. 그러면 오, 나도 열심을 내야 되겠네. 막 열심을 내는 거예요. 뭐 경쟁하는 건 아니지만 열심히 읽으면 나도 열심히 읽어야 되겠네. 다른 거 하려고 그래도 탁 블루투스 꽂고 성경 듣는 것 같으면 어 나도 성경 들어야 되겠네 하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정 어려우면 성경 읽기반을 하잖아요. 성경 읽기반에 여러분 참여하세요. 참여하시기만 해도 어려우면 새롭게 또 만들어 달라고 하세요. 그럼 또 만들 수 있어요. 왜 그렇게 해야 됩니까, 목사님? 아우, 신앙생활, 금호중앙교회에서 신앙생활이 너무 어려워요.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게 정상이에요. 왜냐면 나를 사랑하는 자는 말씀을 사랑하는 자라고 하셨잖아요. 수없이 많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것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 뭐 좋아하실지는 우리가 알아야죠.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 하나님과 잘 지낸 것뿐만 아니라 서로 서로 화평하게 만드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좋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절대로 큰 소리 내면 안 돼요. 좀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어도요 절대로 핀잔을 주거나 못마땅하게 하거나 뒤에서 험담하거나 막 이렇게 꾸지람하거나 왜 그걸 그렇게 했어? 절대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했어? 아, 이거, 이걸 이렇게 해야지 하면 내가 똑똑하고 저 사람 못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이게 제일 미련한 사람이에요. 제일 미련한 사람. 아, 이걸 이렇게 했어야지. 그거 말고도 훨씬 더 표현할 수, 잘 표현할 수 있잖아요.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아, 나도 옛날엔 잘 못했어. 이렇게 해야지. 그리고 교회 안에서 당을 짓거나 끼리끼리 누구만 친하거나 하지 말고 여러분 모든 사람하고 다 화평해야 돼요. 성경을 읽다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잠언 십 장 십 절 말씀인데요. 우리 성경 개역 개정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눈짓하는 자는 근심을 끼치고 입이 미련한 자는 멸망하느니라. 새번역 성경에 보니까요 눈을 흘기면 고난이 생기고 입을 어리석게 놀리는 사람 멸망한다. 눈도 흘기지 말라고 하세요. 이렇게 째려보지 말라는 거예요. 아휴 하면서 째려보지 말라는 거예요. 어. 여러분 이제 째려보지 마세요. 네, 째려보지 마세요. 성경에서 째려보지도 말래요. 네. 많이 여러분 웃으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 모습 보니까요 너무 여러분 얼굴이 다 은혜 충만한 얼굴이에요. 네. 이렇게 여러분 많이 웃으세요. 여러분 한국 사람들이요 얼마나 안 우는지 아세요? 삼십 대에서 오십 대에 있는 사람 오백 명을 가지고 조사를 했는데요, 하루 평균 열 번 우는데 한 번 웃을 때 한 팔 점 육 초 정도 웃는데요. 그러니까 하루에 일 분 삼십 초 웃는 거예요. 일 분 삼십 초. 그러니까 웃는 게 어색한 거죠. 하루 종일 안 웃으니까. 하루 종일 안 웃으니까.
반대로 걱정하는 시간을 측정을 해보니까요, 세 시간 동안 걱정한대요. 여자가 더 많이 걱정한대요. 여자가 세 시간 삼십 분, 남자가 두 시간 삼십 분. 나이로 보니까요, 이십 대가 세 시간 십오 분, 삼십 대가 세 시간 칠 분, 사십 대가 두 시간 오십 분. 와, 이거는 거꾸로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요새는요 이십 대가 더 걱정이 많아요. 이십 대가. 여러분 청년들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청년들이 웃으면서 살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지금 청년부에서 얼, 얼마나 열심히 신앙생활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청년부 예배 이렇게 가끔씩 보세요. 그러면 청년부 예배 얼마나 많이 바뀌었는지. 아, 청년들이 웃을 수 있도록, 청년들의 얼굴에 웃음이 회복되도록. 아, 우리가 교회 안에서 하나님 때문에 웃고 옆에 있는 사람 때문에 웃으면 그게 신앙생활에 더할 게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 예배할 때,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오늘 정말 기쁜 마음으로 예배하기 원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웃으면서 예배하고, 함께 예배드리는 사람들과 함께 웃으면서 교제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교회 곳곳에서 깔깔깔깔대면서 웃는 웃음소리가 가득하고, 아, 우리 꼬맹이들 아장아장 걷는 어린 애기를, 애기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다 웃으면서 웃으면서 교제하고 행복한 일들이 있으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없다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해라. 그리고 세상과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너희에게 주셨다는 것을 너희가 잊지 말아라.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게 웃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인생과 금호중앙교회 가운데 하나님으로 인한 웃음꽃이 늘 넘쳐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